8일 대한체육회 익산시 족구협회 회장 박형구. 호남 A, 소라 A.
1승.
자, 잘하고 있어요. 차분하게.
안녕하세요. 하수구 중대장입니다. 오늘은 일요일인데 일하러 가는 건 아니고 이제 제가 취미로 족구를 즐기는데 시합이 있어서 지금 가는 중이에요. 오늘 뭐 운동을 그렇게 많이 안 해서 그렇게 좋은 성적이 날지 모르겠는데 오늘은 제가 오랜만에 이 브이로그 영상으로 여러분들한테 족구 시합 영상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아니, 한 사람만 왔으면 한 사람만 하고 가.
네.
한 사람만.
네.
선수세요?
네.
몇 부세요?
2부.
2부. 성함이 어떻게?
김우종.
김수동님.
김우종. 우종.
우동? 우동? 우동?
우종.
우종. <laughs> 여기가 동창.
집에 가야 되겠네. 오늘 지겠네. 네?
팔 걷어주세요.
돼요.
네.
코로나 백신을 맞지 않으면 시합장에 들어갈 수가 없어요.
하나 둘, 하나 둘,
시합장에 왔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한 명씩 본부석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바닥이 좀 미끄럽긴 한데?
팀 등록 받겠습니다.
살짝 미끄럽네. 이건 200, 256. 95! 아, 형도 95 괜찮아.
방역부스 정면에 있는 방역부스로 가셔서 팔목 뒤, 손목 뒤를 꼭 착용하시고 경기 관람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방역수칙을 꼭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맞아요. 네.
경기부에서 안내했습니다. 준비된 팀들은 경기 시작해 주시기 바랍니다. 경기 시작합니다.
1세트 승! 네.
소라 A, 호남 A, 호남 A, 소라 A.
1승!
2코트 2경기입니다. 10분 후에 진행하겠습니다.
세트 스코어 1대1로, 진짜 쫄깃쫄깃하게 이겼어요. 일단은 예선 한 경기 더 치르고 다음 보시죠.
결승 진출했어요. 마지막 시합.
프로미스 A 천문 본부석 앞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8일 대한체육회 익산시 족구협회 회장 박형규. 익산 1부 성적 준우승 팀명 하나로 위내용 같습니다. 2021년 11월 28일 대한체육회 익산시 족구협회 회장 박형규.
1세트 승.
우종형이 잘하는 거야?
그
다 잡아.
KMT는 저기 공격수가 워낙에 빠르더라고. 그러니까 강공으로 수비가 좀 약하고
잘하고 때려야
강공으로 가.
안 다치게만 해, 안 다치게.
강공으로 가라.
네가 조절을 해야 돼. 우리는 몰라.
약해서
네가 무리하다 보면 네가 다칠 수도 있으니까.
조금만 높여줘.
아, 리시버 이렇게 받쳐주면 무리 안 해도 돼.
높여주네.
졸라 열심히 할게.
땀나. <laughs>
약하니까 그냥 세게 가.
어? 그걸로 봐서. 잘 보여요? 보여요?
안 보이는데?
여기서는 안 보인다고 줘서. 됐어, 그렇게 하면 되겠다.
됐어. 됐어, 됐어.
여기 때리면 벌금. 아웃, 아웃. 아웃인데 또. 아웃. 잘한다.
자, 차분하게, 차분하게.
끝났다. 끝났다.
끝났어,
자, 차분하게, 차분하게. 우승 화이팅!
양다리 다 쓴 게.
뛰어가다 보다 그래.
허발 다 쓰네.
네, 양다리 다 쓴 게.
야, 줄 건 주고, 차분하게. 욕심내지 말고.
작품이네, 작품. 정확하게 올려주고 그냥 꽂았다.
야, 이 카메라 꺼졌다.
나, 그래.
어?
들어와, 들어와.
카메라 꺼졌어.
아, 되는 거예요.
아니, 돼.
되는 거예요. 되는 거예요.
되는 거요? 아, 이제 화면 안 나와 되는 거요?
세다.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차분하게. 잘하고 있어.
완전 엉뚱이야.
여보세요. 결승전 오고 있어. 1세트 이기고 2세트도 이기고 있어. 7대2로 이기고 있어.
에헤이.
우승 화이팅! 자, 차분하게, 차분하게.
감독 올 게 없네. <laughs> 이대로만 가져가면 되네. <laughs> 좋다. 투 타치.
자, 잘하고 있어요. 차분하게. 우승! 좋아, 좋아. 서브 좋아.
경기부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 협회 임원분들은 본부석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어?
완전 저절게?
아, 그래요? 떳떳하게 대표 놨어? <laughs> 그래, 잘했어.
그냥 혼자 앉아서 하기 미안하구만.
아, 그래요. 아, 이거 할아버지는 가만히 있잖아. 10대 4요?
그래서, 누나 줄게.
에헤이.
자, 차분하게 마무리 하나 하자.
너무 세다.
욕심 내지 마. 욕심 부리지 마.
욕심 부려도 돼야 끝났어.
여기 이제 서브 넣어버리면 끝나버려. 작전이야, 작전. 하나 져주는 거야.
상장 익산 3부 성적 우승 팀명 청문. 위 팀은 제12회 익산시장배 동호인 초청 족구대회에서 탁월한 기량을 발휘하여 상기와 같이 우수한 성적을 거뒀기에 상장과 부상을 드립니다. 2021년 11월 28일 대한체육회 익산시 족구협회 회장 박형규.
아, 우리가 이렇게 셌나? 우리가 이렇게 셌나?
고생했어. 고생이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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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무릎 박절이야. 아이고. 아, 오메, 오메, 오메.
협회 임원분들은 본부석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협회 임원분들은 본부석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호남 B, 호남팀
우승.
총무님 오셔가지고 계좌번호 쓰셔야 합니다.
골 이겼어.
이번에 그림 잘 나왔어.
Good. 자수이 good.
이름이 올라가는 거예요?
<laughs> 너 이제 올라가는 거야.
상장 익산 2부 성적 우승 팀명 구성 A. 위 팀은 제12회 익산시장배 동호회 초청 족구대회에서 탁월한 기량을 발휘하여 상기와 같이 우수한 성적을 거뒀기에 상장과 부상을 드립니다. 2021년 11월 28일 대한체육회 익산시 족구협회 회장 박형규.
좀 세게 좀 쳐요. 뭔가 이게 뭔가 어설퍼.
아, 이게 장갑 껴서 소리가 많이 안 나네.
아이, 저.
최현재 2부 심판님 시상식 하겠습니다.